이 길을 따라서 걷거나 또 드라이브 코스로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트롯계의 엄홍길 손빈아 씨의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네, 어, 너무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서 너무 이쁘네요. 네, 마치 별처럼 네, 이렇게 반짝거려서 제가 준비한 곡이 하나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곡일 거예요. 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직 이제 두 곡 불렀습니다. 앵콜 나오기엔 너무 일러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어, 지금 멀어서 지금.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잠시만 이렇게 내려놓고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의 엄홍길 가수 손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너무나 아름다운 장소에서 그리고 또 아름다운 무대, 정말 이렇게 큰 무대에서 또 제가 노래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진짜 이게 그냥 감사한 게 아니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저를 또 이렇게 찾아 불러주시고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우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어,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오늘 보니까 어, 꽃, 꽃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옆에 보면 이제 주황 색깔 꽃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옆에 또 노란 색깔 꽃도 있고, 네. <laughs> 그리고 저기 혹시 빨간 색깔 꽃도 있나요? 네, 저기 중간에 저기 중간에 이제 보라 색깔, 네, 보라 색깔 꽃도 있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입니다. 네. <laughs> 어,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대전 동구 우리 대청호 벚꽃축제에 찾아오셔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노래를 대충 부르고 가면 안 되겠죠? 오늘 신나게 부르고 가야 되겠죠? 오늘 목에서 피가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네, 세게 아주 강하게 오늘 여러분들 마음에 콕 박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손빈아가 부를 때는 오늘 다들 제 팬이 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까요? <laughs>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래를 부르다가 어, 여, 여, 노래를 부르다가 여러분들께 함성을 유도를 하면 그때 한번 소리를 크게 질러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반반 나눠서 하면 좀 뭔가 대결 구도가 될 것 같아서 한 방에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 박수 함성!
많이 추우시죠? 그 제가 지금 왜 이걸 했냐면요, 네, 여러분들께서 몸에 열이 나야 되기 때문에 추우실 때는 좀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움직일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려드리고 동전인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게 내려온 게 왜 그러냐면요, 솔직히 무대가 너무 추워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래서 그 있잖아요, 혼자 이렇게 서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사람들 많은데 이렇게 쏙 들어가면 좀 온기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왕 내려온 김에 이제 마지막 곡을 제가 이제 메들리를 준비를 해놨어요. 청춘 메들리거든요. 여러분들께 청춘을 돌려드릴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 청춘 받으시고 일단 내려온 김에 그냥 밑에서 하고 제가 나중에 인사만 마지막에 드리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춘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제대로 누비고 다녔어요.
아, 그러니까 아, 손빈아 씨를 저희가 또 여러 번 만났잖아요.
네.
늘 만날 때마다 이렇게 참 사람이 봐라.
네.
어, 그, 그런 <laughs> 반듯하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게.
아, 네.
아유. <laughs> 뒷모습까지도 예쁘네.
<laughs> 다시 한번, 예.
네.
다시 한번 더 박수 보내주십시오. 손빈아 씨의 무대 함께했습니다.